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거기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내가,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사십 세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어, 이삭이 음, 그랄 땅에서 오래 거주하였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이삭이 어, 그랄 땅, 즉 블레셋의 땅에서 오래 거주하였을 때 그가 하는 일마다, 즉 우물을 파는 것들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물은요 저렇게 그냥 악, 파지는 것이 아니라 저렇게 돌을 하나하나 쌓아가면서 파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우리 한국에 우리 예전에 집 앞, 집 앞에 있던, 동네 앞에 있던 깊으면 한 뭐 십 미터가 안 되고, 저도 예전에 내려가서 우물을 파봤는데요. 저희 집 앞에, 저희 집 마당에 있는 우물은 이 미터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의 우물들은, 이 지역의 우물들은 땅을 이십 미터를 파야 해요. 저렇게 고생을 해서 우물을 파는데, 우물이 파서 물이 나오면 괜찮지만 여러분 우물이 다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삭은요, 그 우물을 파는 것마다 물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시기했던 블레셋의 사람, 즉 그랄의 사람들이 그의 우물을 빼앗았어요.
내가 팠는데 빼앗았더니 이삭은 어때요? 그냥 주고 다른 곳으로 가서 또 우물을 파요. 그리고 또 빼앗았더니 또 그냥 옮겨가요. 그리고 세 번째로 팠던 우물을 팠던 이 르호봇이라는 우물을 파고 그들이 함께 싸우지 않고 내버려 두었어요. 그래서 이삭이 그렇죠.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이 르호봇이라는 세 번째 우물을 파고 나서 그와 같이 고백해요. 그리고 그 땅에서 한 번도 농사를 지어보지 않았던 목자였던 이삭의 농사를 지었더니 어떻게 되죠? 백 배의 소출을 얻게 돼요. 지금 그 지금 그랄 땅, 즉 네게브 지역에 있는 이 밑에 사진에 이삭 저기 농사를 지어놓은 거 보면 저렇게 풍성하게 이삭이 백 배의 소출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근데 그, 그 전해에 어떤 일이 있었죠? 흉년이었어요. 흉년이 있었던 가운데 오늘 이삭은 그 다음에 백 배의 소출을 얻은 것을 누가 보았냐면 그랄 땅, 즉 그랄 땅에 있는 블레셋의 백성들이 보았고 그의 왕도 보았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가운데 본문의 말씀으로 이제 이삭이 그랄 땅을 떠나 브엘세바로 올라왔어요. 왜냐? 그것이 그가 하는 것마다 복을 받고 그 땅에서 백 배의 소출을 얻는 것을 보고 이제 그랄 왕이 아비멜렉이 너는 이제 블레셋 왕 아비메, 아비멜렉이 너는 이곳을 떠나라고 해요. 왜요? 너희가 우리보다 더 크고 창대하여 우리와 함께 있을 수 없다. 이제 너는 떠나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삭이 거기로부터 그랄에서부터 브엘세바로 오게 돼요. 우리가 첫 제목이 있었던 그곳 브엘세바라는 그 곳으로 올라왔는데 그곳이 어떤 곳이냐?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맹세를 했던 곳, 언약을 맺었던 곳이기도 하고 이곳이 하나님이 이삭에게 약속했던 곳이기도 해요. 그가 이 그랄 땅에 가기 전 그의 아버지 이삭도 그도 함께 거했던 땅이 바로 이 브엘세바였어요. 그래서 그가 다시 브엘세바로 올라갔다라는 것은 그가 하나님께로 다시 올라간 거나 마찬가지. 여러분, 왜 하나님이 십구 년 동안 이삭에게 나타나지 않고 그에게 자녀를 허락하지 않았을까요? 흉년이 되었을 때 그가 약속의 땅 이 브엘세바에 있지 않고 그는 블레셋의 그랄에 나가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살펴본 말에 의하면 그가 그랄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여러분 일, 이 년 거주한 게 아니에요. 오랫동안 거주하였더니 이제 그곳에 내려가서 이 브엘세바로 올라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그가 하나님의 땅, 약속의 땅 그곳에 올라갔더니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셨더라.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의 땅에서 이미 한번 이삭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복이 너에게 있을 거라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흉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 그랄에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다시금 그날 밤에 나타나서 그 이삭에게 그 언약을 재확인시켜 주셔요. 그래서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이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네 아버지가 섬겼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여러분, 누구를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요? 내 아버지로 인하여. 우리가 지난번에 함께 이 말씀이 벌써 두 번째 나오는 말씀이에요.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에게 함께하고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말 살펴보았던 것처럼 부모의 신앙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럼 부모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그 부모의 신앙을 따라 어떠한 복이 흘러내려가죠? 자녀에게도 동일한 은혜의 복이 흘러내려가요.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겼더니 그 복이 누구에게로 내려가요? 그의 자녀들에게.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섬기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녀들에게 복이 주어져요. 자녀들을 보면 신앙생활도 잘못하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 자녀들이 복이 막 있어요. 하는 것마다 형통해요. 왜요? 그 부모들이 하나님을 통하여 쌓아놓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주어진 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함으로 여러분의 자녀들이 복을 받게 돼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게 복을 주어 내 자손이 어떻게 된다고요? 번성하게 된다. 여러분, 오늘 이삭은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그는 보았어요. 그가 그 하나님을 만나고 이 브엘세바에서 가장 먼저 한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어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어디에 가면 항상 거기에 제단을 먼저 쌓았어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이삭도 그 브엘세바에 올라가 가장 첫 번째로 했던 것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을 먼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던 영국의 청교도들이 그들이 가장 먼저 그 땅에 도착해서 했던 게 뭐죠? 아브라함의 신앙처럼 그 신앙을 본받은 자들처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후손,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 가진 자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들도 가장 먼저 했던 것이 뭐냐면 그곳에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자신들이 살 거처 학교를 만들었어요. 오늘 이삭도 브엘세바에 도착하여 먼저 했던 것은 제단을 쌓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제단을 쌓음을 통해서 행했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그 다음에 했던 것이 장막, 자신들이 거할 거처를 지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그들이 뭐 했냐면 거기서 우물을 팠더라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삶의 우선순위가 뭐가 가장 빠르냐? 일반적인 세상 사람은 장막, 오늘 당장 잠을 잘 수 있는 장막이 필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 뭐가 필요하죠? 가지고 왔던 물이 떨어지기 전에 물이 필요해요. 뭐 우리처럼 지금 뭐 수도꼭지 틀면 나오는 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땅을 이십 미터나 파야 되면 그게 하루 이틀에 파지는 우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이삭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갔던 이삭을 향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자신의 부왕과 하나님이 주신 형통함을 보았던 아비멜렉이 오히려 그를 두려워하고 하게 하고 그를 떠나게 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로 나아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죠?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장과 비골을 데리고 더불어 그랄에 와서 이삭에게 앞에 나와요. 물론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었던 때도 보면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이 함께 와요. 근데 이름이 같아요. 같은 사람은 아니겠죠. 아마도 직분에 칭하는 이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자기 땅에 있을 때는 자기 땅에서 너무나 잘되고 자기 것들을 다 빼앗을 것 같은 이삭이 미워서 내쫓았는데 막상 그들이 떠나고, 그래서 이삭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오히려 그들이 그와 함께 군대 장관과 더불어 그 친구 아후삿과 더불어 앞에 나와 여러분 화친의 동맹을 맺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그러죠. 또 이십칠 절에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너희가 내게 왔느냐. 그래서 이십팔 절에 너희가 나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와 사이와 우리 너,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러 왔노라. 그런데 이 계약을 맺으러 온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는데 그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두려움의 대상이 이삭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은 오히려 이 블레셋의 사람들이 더 두려웠어요. 하는 것마다 빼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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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을 내보내었어요. 그런데 오늘 지금 어떻게 됐죠? 오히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오히려 이삭이 블레셋이란 나라, 이 한 왕과 더불어서 그 백성들이 두려워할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보았으므로. 여러분, 그럴 만도 해요. 왜요? 여러분, 우물을 평생 한 번도 못 파보는 사람이 있어요. 우물을 파도 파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는 그냥 파기만 하면 놀랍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를 범하지 아니하고 너에게 선한 일만 네게 행한 것을 너는 기억해달라. 그래서 내가 평안히 가도록 이 브엘세바로 오도록 우리 내가 너에게 선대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네 아내가 네가 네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해서 했을 때 내가 네 아내 아내를 품는 것을 보고 껴안는 걸 보고 내가 이 나라 백성에게 너와 더불어 내 아내를 아무도 내 가족을 건들지 못하게 내가 선대하지 않았냐. 만약 너희를 건들면 내가 그들을 죽이겠다라고 내 백성 가운데 내가 너를 지켜주지 않았냐. 그런 이제 너도 우리에게 선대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너는 여호와께 복음 받을, 복을 받은 자니라. 여러분, 이 시대는 특별히 복의 근원이 누구에 있어요? 그가 섬기는 신에게 있다라는 것을 이 시대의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이삭이 가는 곳곳마다 잘 되는 것은 그의 신이 그와 함께하는 것이므로 그가 복을 받는 것을 그들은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지금 가운데 있는 지명이 브엘세바예요. 지금 이삭이 있었던 그 브엘세바에 왔고 오른쪽에 목사님이 이렇게 우물을 찍어놨는데 저 우물 또한도 예전에 우리가 썼던 우물과 비슷하죠. 아, 목사님 나이도 어린데 뭐 저런 우물에서 두레박으로 물을, 물을 길렀어요 하는데 저도 저런 데서 물을 길렀어요. 뭐 저는 시골에 살았으니까요. 제가 살았던 섬에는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만 전기가 들어와요. 냉장고가 있어도 쓸 수 없는 동네. 그리고 발전기만 돌아가는데 한 달에 한 번은 기름이 떨어지면 하루 종일 전기가 안 들어와요. 여러분, 그런 곳에 살 때 그러면 우물, 우물은 그곳에 동네에 우물이 있었어요. 저렇게 저 정도는 아니지만 한 십 미터가 넘는. 지금 제가 아버지가 사역하고 계시는 섬, 그 섬에 처음 이사 갔을 때도 물론 모터는 있었지만 교회 또 집 앞에 우물이 있었어요. 그리고 펌프로도 많이 퍼봤어요. 두레박으로도 많이 물을 길러봤어요. 여러분, 그런데 저 우물은 어떤 우물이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크고 깊은 우물, 이십 미터나 되는 그런 우물들을 파는 곳곳마다 그 물이 터지는 놀란 은혜복을 누가 봤다고요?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이 보았어요. 어떻게 저 사람은 하는 것마다 잘 되지? 아니, 농사도 한 번도 지어보지 않은 목축업자가 아니 농사를 지었더니 백 배의 결실을 얻어내지? 그거는 저가 섬기는 하나님 때문이구나.
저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 거를 여러분 일, 이 년 본 게 아니라 오랫동안 그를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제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뭘 했다고요? 잔치를 베풀며 그들이 먹고 마셨다. 여러분 사실 이삭은요, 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두려워할 존재였어요. 그리고 그를 미워하여 내쫓았다면 자신도 그들에게 선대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보내도 돼요. 나 너희랑 별로 동맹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가라 할 수 있어요. 자신의 우물들을 그렇게 빼앗았던 그 그랄의 사람들 때문에 미웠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는 그렇지 않았어요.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은 행동을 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 즉 그들을 오히려 선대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들과 먹고 마시고 또 아침에 일어나 맹세하고 그들을 평안하게 보내주는 일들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말씀에도 온유한 자가 뭘 한다고요? 땅을 기업으로 차지한다. 그토록 자신을 괴롭히고 자신의 것들을 빼앗았던 그 사람들에게 선대를 베푸는 사람, 즉 온유한 자, 하나님은 그에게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는 은혜의 복을 주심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또 어떠한 은혜를 베푸죠? 삼십이 절 보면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완리여 이르되 우리가 우물을 얻었나이다. 그래서 그것을 세바라 했는데 그러므로 그 성 이름이 오늘날까지 뭐가 됐어요? 브엘세바가 되었다. 세바의 뜻은 맹세의 우물, 또 일곱 개의 우물을 갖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맹세라는 의미가 더 강한 것 같아요. 맹세의 우물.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어떠한 은혜가 벌어지죠? 하나님이 나타나 언약을 재확인해 주시며 그 후손, 그의 아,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언약이 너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그전에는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블레셋의 백성과 왕들이 오히려 그를 두려워함으로 나와 그와 화친을 맺으러 오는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또 어떤 은혜가 있어요? 우물이 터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보면 제 내일의 말씀을 전개하기 위해서 이 말씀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에서가 사십 세, 그의 아버지가 사십 세에 결혼했던 것처럼 그도 사십 세에 헷 족속 부, 브에리의 딸 유딧과 결혼했대. 그리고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대. 여러분 그런데 유딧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찬양하다, 칭찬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바스맛이란 뜻을, 어, 이름의 뜻은 향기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찬양하고 칭찬받아야 될 유딧, 그리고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이름이란 바스맛이 오히려 이삭과 리브가에는 마음의 근심의 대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 왜요? 이삭의 모습과 대조되죠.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주어지는 복을 누렸던 모습이 앞에 있다면 이제 그의 아들 이삭은 세상의 여인들을 가지고 자신의 아내를 취하는 모습을 보고 그의 아버지 이삭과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오히려 근심케 되는, 그들의 이름은 찬양하고 칭찬하고 아름다운 향기라는 이름의 뜻을 가졌지만 그의 부모들에게는 근심이 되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의 배우자를 취할 때 우리가 정말 우선순, 삶의, 어, 배우자에 대한 우선순위를 둘 때 외적으로 아름답고 내가 취하고자 하는 것들을 취하는 것을 우선순위가 될 수 없도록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여러분 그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 삶의 가치를 하나님께 두는 자를 선택할 때 하나님의 은혜에 복이 있는 거예요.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 그것들을 오늘 에서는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아름다운 여인들을 취했지만 그것이 그 아비와 어미에게 근심거리가 되었음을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 보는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그와 같은 근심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쁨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들을 가르쳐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삭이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브엘세바에 올라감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시는 은혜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버지 아브라함을 위하여 그 언약이 자신에게 재확정되는 은혜를 경험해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오히려 자신을 두려워했, 두려워했던 그 대상이 자신을 두려워하여 내와여 동맹을 맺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뭐라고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이 우리를 통해 뭘 봐야 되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업, 모든 일, 모든 것 가운데 너가 하는 것마다 잘 돼. 왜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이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신 것들을 그들이 보아야 돼. 여러분, 내가 잘 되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을 그들이 볼 때에 세상의 사람은 우리를 오히려 존경하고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며 이런 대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스스로 높이려고 나를 자랑하려고 나타나려고 할 때 세상의 사람은 우리를 오히려 조롱하고 비웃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볼 때 그들이 스스로 우리를 두려워하게 되고 우리를 존경하게 되고 그 사람을 따르게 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일평생 한번 터지기도 힘든 그 우물들이 가는 곳곳마다 터지는 이삭의 삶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더 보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에 정말 우리가 찾고 구해야 할 삶, 샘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우리의 먹을 것을 위한 먹거리의 샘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생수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서문한 아, 수가성 여인이 뭐 했죠? 그토록 그의 목마름이 나, 세상의 것을 취할 통해서 그 남편으로 만족해 보려고 했어요. 이 남자 만나보고 저 남자 만나고 만나봤지만 그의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가 주셔서 우물가에 나왔던 그 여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은 목마르지 않는다. 그래서 그 여인이 그러죠. 제발 그런 거 있다면, 그런 물이 있다면 내가 이 무더위 가운데 내가 남편을 다섯 명을 둠을 쪽팔려서 남들이 아침이나 저녁에나 물을 길러 오는 이 샘에 나는 땡볕 아무도 돌아다니지 않는 이 종오의 시간에 물을 뜨러 오는 이 고통이 얼마나 심했던지 제발 그런 물이 있으면 나오게 달라고. 예수님 말씀, 내가 바로 그런 자다. 나를 통하여 주는 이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 땅의 목마름을 위하여 나아가지 말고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분에게 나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 생수의 강이 펑펑 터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고 그 흘러넘침을 통하여 내 주변의 사람이 그 생수의 강에 젖어들게 되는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그 성전의 미문에서 나왔던 물이 온 세상을 덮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통해 흘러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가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을 복음으로 뒤덮게 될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삭의 삶의 모습을 통해 그 아버지가 그렇게 하나님을 섬겼던 것처럼 이삭도 그의 삶 속에 이제 하나님께 돌아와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확인해 주시며 그에게 세상에 못 오히려 두려워했던 그가 자신을 두려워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함으로 세상의 사람이 나를 두려워하고 오히려 존경하고 내가 섬기는 그 하나님을 자신들도 섬기고자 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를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